저희 아빠가 엄청난 영화 광이신데 독립영화는 많이 안 보세요. 보통 쥬라기 공원 이런 거 엄청 좋아하시고, 제가 조금이라도 지루하다고 할 수 있는 영화를 틀면 이제 할머니랑 아, 엄마랑 아빠랑 다른 사람들 다 표정이 이렇게 이건 왜 보는 것이냐 이런 이러고 계시는데 <laughs> 뭔가 영화를 단순히 그 다이나믹한 거라던가 오락성이나 시각적인 즐거움 그런 식으로 볼 수도 있지만, 뭔가 다르게 이걸 만든 사람도 어떤 생각을 하고 이 영화를 만들었고 뭘 말하고 싶었을까, 카메라로 담은 이 사람이 보는 세상은 어떤 식일 것일까, 그런 걸 되게 생생하게 느껴볼 수 있는 매체가 영화인 것 같아서 그런 식으로 영화를 다르게 바라볼 수 있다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런 말을 해주고 싶네요. 할머니랑 엄마랑 <laughs> 오빠랑 아빠한테.
독립영화가 일반 사람들이 되게 어렵다는 인식이 강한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제가 독립영화를 좋아하는 이유는 저에게 와닿는 소재가 오히려 더 많다고 느꼈거든요.
음.
예를 아까 쥬라기 공원으로 들자면 저에게 일어나지 않는 일이잖아요.
음.
<laughs> 근데 독립영화는 조금 더 일상적인 소재가 아무래도 많다 보니까 공감할 수 있고 책에서 얻는 지혜 같은 거를 독립영화에서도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
음.
왜냐면 다른 일반적인 상업영화보다 감독님의 가치관이나 메시지가 더 강하게 들어있는 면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만약에 마음적으로 뭔가 힘들다, 아니면 나는 공감되는 영화를 보고 싶다 하면 독립영화를 보는 게 <laughs> 더 공감을 할 수도 있다.
어, 맞아, 맞아.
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이다.
음, 음, 음.
그리고 독립영화도 사실 장르도 많고 취향을 솔직히 가려서 볼 수 있는 거잖아요. 많이 어렵지 않다라는 걸 알아주셨으면 <laughs> 좋겠습니다.
음.